골포국의 멸망. 마산청원 지역에 있던 골포국. 골포국은 왜 멸망을 했을까? 그보다 앞서 금관가야는 왜 신라의 복속이 되었을까? 800년 역사의 황씨나라 골포국의 멸망은 신라에 어떤 커다란 변수가 생겼기 때문에 골포국은 멸망을 한 것입니다. 신라는 1대 박혁거세부터 16대까지 박씨와 석씨의 나라였고, 김씨는 13대 미추왕 이 한 사람이 왕을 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김씨가 계속 왕을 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17대 내문왕 때부터 김씨가 세습 왕조로 있었고 신라가 망할 때까지, 경수왕 때까지 김씨의 나라였다. 이런 거짓 역사를 김부식은 삼국사기에 기록을 했습니다. 17대 내문왕은 17대 내문왕부터 23대 법흥왕까지, 그러니까 서기 356년부터 530년경까지 180년간은
선비족들에게 나라를 빼앗겼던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신라가 선비족들에게 나라를 빼앗기니까 김씨들은 배가 아팠습니다. 겨우 1대부터 16대까지 중에서 단 한 대, 그러니까 미추왕만 왕을 했을 뿐인데 신라의 나라에서 겨우 1대만 왕을 했을 뿐인 김씨들은 배가 아팠던 겁니다. 선비족에게 나라를 빼앗기니까. 그러니까 로마를 공포로 빠뜨렸던 훈족 아틸라의 후손들에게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그 아틸라의 후손들이, 이 세력들이 경주로 들어와서 법흥왕과 선비족을 모두 척살하고 정권을 차지합니다. 박씨와 석씨가 끌어들인 것이 아니고 김씨들이 아틸라의 후손들을 끌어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신라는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흉노족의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주변에 있던 모든 나라들은, 모든 가락국들은 신라의 점령을 당하여 복속되고 마는 것입니다. 금관가야는 서기 532년에, 골포국은 서기 540년경에 멸망을 당합니다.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흉노족을 당해낼 가락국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신라는, 그러니까 신흥 세력의 흉노족들이 오는 신라는 암투를 벌이다가 9살짜리 진흥왕을 왕위에 올립니다. 그것이 서기 540년입니다. 김부식은 삼국사기에 이런 역사를 전혀 한 글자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삼국사기는 개구라가 많다는 것입니다. 1145년 고려인종은 김부식 등 여러 신하들에게 삼국의 역사를 기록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김부식은 김해 김씨 후손으로서 김씨에게 유리한 역사들만 추려서 삼국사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신라 왕들도 대부분 김씨라는 거짓말을 했고 신라가 마치 김씨의 나라라는 포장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신라가 법흥왕 때 갑자기 강성해지고 금관가야를 복속시키고 골포국을 멸망하게 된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부식이나 한국의 사학자들이 말하지 않으니까 혹자들은 저 이야기를 소설 쓴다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나는 묻고 싶습니다. 그럼 니들이 알고 있는 건 뭐냐? 니들이 알고 있는 건 뭐냐? 나는 박동 박사의 동의삼국지에서 신라는 200여 년 가까이 선비족들에게 나라를 빼앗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박혁거세가 신라를 건국하고 나서 통일신라까지 계속 갔던 것이 아니고 그 200년간을 선비족들에게 점령을 당하였던 것입니다. 그럼 먼저 이해를 돕기 위하여 신라 왕들의 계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신라는 우리의 기록상으로, 그러니까 한국사의 기록상으로는 신라가 기원전 37년에 박혁거세가 금성을 축성하고 나라를 세웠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것도 거짓입니다. 그 2대 왕은 남해 자창웅으로 박혁거세의 아들이고, 3대 왕은 유리 이사금으로 남해 자창웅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4대 석탈해인데 4대 석탈해는 남해 자창웅의 맏사위였습니다. 그래서 4대 때 석씨가 왕을 하는 것입니다.
5대는 유리 이사금의 둘째 아들로 다시 박씨가 왕을 합니다. 그리고 6대, 7대, 8대도 박씨가 왕을 합니다. 9대는 벌휴 이사금으로 석탈의 손자가 왕을 합니다. 10대는 나해 이사금으로 벌휴 이사금의 손자가 왕을 합니다. 그리고 11대, 12대도 석씨가 왕을 합니다. 자, 13대 처음으로 김씨가 왕을 하는 13대 미추 이사금. 이게 김씨입니다. 김알지의 후손입니다. 그러니까 김알지는 서기 90년경에 들어왔는데 그야말로 170년경쯤 지나서 김알지가 들어온 지 170년 정도가 지나서 미추 이사금이 왕을 하는데 서기 262년부터 284년간까지 살았다고 합니다. 14대는 유리 이사금으로 11대 조분 이사금의 아들로 석씨가 다시 왕을 합니다. 그리고 15대, 16대도 석씨가 왕을 합니다. 김부식의 삼국사기는 여기서부터 또 거짓말이 시작됩니다. 17대 왕부터입니다. 17대 내물 마리깐은 김씨로서 미추 이사금의 조카 또는 손자라고 하면서 이렇게 역사책에 써놨습니다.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새빨간 거짓말을 삼국사기에 써놓은 것입니다. 진실은 무엇인가요? 서기 297년 지금의 청도군이 있던 이서고국이 마한의 진왕과 레이마한의 노씨와 연합하여 신라를 공격합니다. 이에 신라는 전쟁으로 패합니다. 점령군들은 신라 수도를 진입합니다. 신라는 속국이 된 겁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노씨 세력의 왕위를 넘겨줍니다. 성은 루요, 이름은 한입니다. 그러니까 루한이라는 사람이 바로 내물왕입니다. 내물왕은 신라인이 아닙니다. 내물왕은 356년부터 402년간 재위를 하는데 또 불행한 사건이 벌어집니다. 광개토 왕이 신라를 공격합니다. 그래서 내물왕은 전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신라는 어떻게 됐나요? 선비족들이 신라를 점령했는데, 예? 이제 또 고구려에게 신라가 또 점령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러자 다시 김씨가 왕에 오릅니다. 18대 실성왕입니다. 18대 실성왕이 김씨가 왕을 합니다. 그러나 선비족의 세력은 죽지 않았습니다.
내물왕의 아들 19세 눌지왕이 다시 신라의 권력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20대 자비왕도 루씨입니다. 21대 소지왕도 루씨입니다. 22대 지정왕은 모씨입니다. 이 루씨, 노씨, 모씨가 다 같은 혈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23대 법흥왕도 모씨인데 그 다음이 이제 문제입니다. 법흥왕 때 많은 문제가 생깁니다.
24대 진흥왕은 김씨입니다.
그러니까 삼국사기에는 17대 내물왕부터 통일신라 말까지 김씨의 나라였다고 개구라를 까고 있습니다. 17대부터 6명의 왕이 누씨와 모씨입니다. 그러니까 선비족이 차지했던 나라입니다. 이때 전해지는 얘기는 그렇죠. 22세 지정왕. 지정왕의 자지의 길이가 35cm였다고 합니다. 엄청난 길이입니다. 이것은 아시아 계통의 그야말로 흉노족의 자지 길이는 아닙니다. 유럽 계통의 인물이죠. 그래서 지정왕하고 맞는 사람이 없어 전국에 포고령을 내려서 이 35cm를 견딜 수 있는 여자를 찾아라. 그래서 박씨가 구해져 가지고 박씨가 이 지정왕의 부인이 되었다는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정왕은 흉노 계통이 아니라, 즉 김일제의 후손이 아니라 저쪽 중앙아시아 유럽과 가까운 그런 쪽의 사람이 와서 이렇게 선비족들과 어울리다가 다시 이제 신라의 왕이 된 것이죠. 문제는 지정왕의 아들 법흥왕 때 문제가 됩니다. 법흥왕의 재위기간은 514년부터 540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 그리고 서기 532년에 금관가야를 병합했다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금관가야를 복속시켜서 병합했다는 사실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법흥왕이 했다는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법흥왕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24대는 진흥왕인데 9살 때 왕이 되었다고 이렇게 합니다. 내물왕부터 법흥왕 시대까지 근 200년 가까이 선비족들이 신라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들이 신라를 차지하고 있자 선비족의 권력을 빼앗긴 김알지의 후손들인 김씨들은 이미 한반도로 들어온 지 400년이 지났건만 신라를 차지하지 못하고 있었고 선비족에게 나라를 뺏기니까 배가 아팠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뿌리가 흉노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생각도 못해 몽고지방에 사는 흉노족에게 구원을 요청합니다. 흉노족 아틸라는 동로마와 서로마를 공격하여 유럽인들이 간담을 서늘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틸라가 갑자기 서기 453년에 사망을 합니다. 아틸라가 사망을 하자 유럽을 점령했던 훈족들은 갑자기 사라집니다. 그런데 이 아틸라 시대에 만들어졌던 황금보금이 있습니다. 세 자루가 있는데 그 중에 황금보금 세 자루 중에 한 자루가 카자흐스탄에 있고 한 자루는 경주에서 발견되어서 현재 경주 박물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라의 김씨들은 몽골에 있는 아틸라의 후손인 흉노족들에게 구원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래서 몽골 지역에 있던 흉노족들은 신라 경주로 대거 들어온 것입니다. 그 증거가 아틸라의 황금보금입니다. 황금보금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정말 많은, 그리고 강한 전투력을 가진 아틸라의 후손들, 흉노족, 훈족들은 경주지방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강력한 전투력을 가진 흉노족들이 경주지방으로 들어와서 그 엄청난 세력으로 선비족들을 죽여버리고 법흥왕을 죽여버립니다.
선비족들의 뿌리를 뽑아버렸습니다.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가락국들, 여러 가야가 있죠. 이 가락국들을 모두 점령하여 복속을 시킵니다. 532년에는 이들이 세력이 워낙 강하자 금관가야의 마지막 왕 김구해는 나라를, 그러니까 금관가야를 공손히 신라를 차지한 아틸라의 후손들에게 갖다 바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도 흉노족이니까 신라에 편입시키달라고 했습니다. 그 김구해의 손자가 김유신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아틸라의 후손인 흉노족들을 당해낼 수 있는 가락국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서기 540년경에 골포국도 이 신흥 흉노족들에게 당해낼 수가 없어 골포국은 멸망을 한 것입니다. 골포국의 멸망한 배경은 이러합니다. 역사적 흐름과 배경을 보니까 이렇다 하는 것입니다. 흉노족 휴도왕의 아들 김일제와 김윤의 후손이 신라를 차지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김일제와 김윤의 후손이 신라를 차지한 게 아니라 아틸라의 후손들이 서기 520년경부터 530년경에 신라로 들어와서 주변의 작은 국가들을 모두 복속시키고 24대 진흥왕을, 9살짜리 진흥왕을 왕위에 올립니다.
이 진흥왕은 아틸라의 흉노족의 후손이지 김일제와 김윤의 후손이 아닌 것입니다. 흉노족들은
흉노족들은 광활한 몽골 초원에서
한 부족이 아니라 여러 부족으로 뭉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휴도왕 계통의 흉노와 아틸라 계통의 흉노는 전혀 다른 부족인 것입니다. 전투에 능한 신흥 흉노족들은 이 흉노족들을 골포국에서는 당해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골포국은 800년간의 영역을 뒤로 한 채 역사 속에 그냥 묻혀버립니다. 그냥 묻혀버리는 거예요. 어떤 기록도 없이 묻혀버립니다. 신라 1대부터 16대까지 김알지의 후손들이 왕을 몇 번 했습니까? 딱 한 명, 13대 미추왕이 처음이었습니다. 처음이고 마지막이었습니다. 박씨가 7명, 석씨가 8명이 왕을 했습니다. 김씨는 겨우 한 명만 왕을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신라는 선비족들에게 나라를 뺏겼는데 16대까지 한 번 왕을 한 김씨들이 선비족들에게 한 200년 가까이 나라를 뺏긴 것, 배가 아팠던 것입니다. 그래서 몽골 지역에 사는 흉노족들에게 지원을 요청한 것이죠. 그 결과 아틸라의 후손들은, 그 후손들 흉노족들은 신라의 주인이 된 것입니다. 아틸라의 신흥 흉노족들을 대거 끌어들여서 24대 진흥왕부터 30대 문무왕에 이를 때까지 있었고, 그리고 삼국통일이 이루어집니다. 삼국통일이 웃기는 얘기지만 반쪽짜리입니다. 그리고 56대 경순왕까지 김씨가 왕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라는 본래 김씨의 나라가 아니고 박씨의 나라, 석씨의 나라였던 것입니다. 그런 것을 김씨가 빼앗은 것이죠. 그러니까 서기 90년경 들어온 김알지의 후손들이 500년이 지나서 540년경부터 다른 흉노족의 세력을, 아틸라의 후손들을 끌어들여서 김씨 왕조로 만들어 갔던 것입니다. 23대 법흥왕이 정말 나라를 잘 통치해서 갑자기 국가가 신라가 강성해진 것이 아니라 신흥 흉노족의 세력들이 들어와서 서기 90년경에 들어온 김일제의 후손들과 연합해서 신라를 빼앗은 겁니다. 골포국의 백성들은 골포국이 멸망한 이후 중국 또는 일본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래도 그곳을 떠나지 못한 골포국 황씨들은 흉노족들의 압박을 받으면서도 끈질기게 살아갑니다. 아마 노예 생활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골포국에 대한 기록은 기록상으로 서기 233년부터 297년까지 진수라는 사람이 살았는데, 이 진수가 편찬한 것은 삼국지입니다. 삼국지 위지동이전에 골포국을 미오야마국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45년 김부식의 삼국사기는 골포국 이라고 기록했고, 그리고 서기 720년은 일본 서기에는 탁순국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국사기의 기록은 서기 209년과 서기 212년에 포상팔국 전쟁을 얘기하면서 골포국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골포국은 정확하게 언제 건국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창원시청에서도 홈페이지상에 골포국은 있었다. 기원전 1세기경에 있었다 라고 기록하고 있고, 골포국이 있었다는 근거는 마산, 창원, 김해 지역에 거북구자가 들어가는 지명이 지금도 20개 이상이 있다. 그리고 구지가, 거부가 거부가 머리를 내밀으라, 만약 내밀지 않으면 국어 써먹으리, 이 구지가가 바로 황씨의 나라였다. 골포국이 황씨의 나라였다는 것을 증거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골포국이 언제 건국되었냐? 기록상으로 기원전 356년에 황경수공께서 동생 황경덕, 황경태 가족과 함께 한반도로 들어왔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기록을 근거로 이분들이 마산으로 들어와서 골포국을 건국하고 왕이 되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포국은 황씨의 나라다 라는 주장입니다. 골포국이 멸망한 후 그곳에서 끈질기게 살아남으신 분으로 창원의 옛 지명 의창현 이전에 의안군이 있습니다. 이 의안군 1160년경에 지방호족으로서 정조호장을 지내신 분이 나의 시조이신 정조호장공 휘 양자 충자 할아버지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창원황씨 호장공파는 골포국 국왕의 후손이라 이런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